오늘의 치매 예방 두뇌 운동은 초성 퀴즈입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초성은 치읓시옷, 치읓시옷, 치읓시옷. 일시정지를 누르고 생각해보아도 좋아요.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아침마다 꼭 사용하는 물건이죠. 밥을 먹고 치아를 깨끗하게 하기 위해 이것을 사용해요. 하나, 둘, 셋. 정답은 칫솔입니다. 칫솔. 다음 문제입니다. 초성은 이응 기역 이응, 이응 기역 이응, 이응 기역 이응. 빨래를 말리고 잘 걸어두려면 꼭 필요한 물건이죠. 옷장 속에도 줄지어 걸려있는 이 물건은 무엇일까요? 하나, 둘, 셋. 정답은 옷걸이입니다. 옷걸이. 잘하고 있으신가요? 다음 문제입니다. 초성은 기역 미음 지읒 기역, 기역 미음 지읒 기역, 기역 미음 지읒 기역, 기역 미음 지읒 기역. 그럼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주방에서 설거지를 할 때 꼭 필요한 물건이에요. 하나, 둘, 셋. 정답은 고무장갑입니다. 고무장갑. 더 많고 재미있는 치매 예방 퀴즈를 풀어보고 싶다면 꼭 구독해주세요. 또 만나요.